아, 왜 그래? 인형은 뭐야? 아, 왜 그래? 배고파? 아, 배고파? 아, 배고파? 아, 밥 더 줘. 밥? 밥? 아, 밥 더 줘? 말해봐, 아가야. 밥을 넣어줘. 아, 밥을 더 줘. 정말야? 맞아. 엄마, 엄마, 엄마 밥 안 먹어. 왜, 왜, 왜 하지 말고. 아, 배고파? 나 배고파. 너무 일찍 밥 먹었어. 너 옷은 왜 입었어? 엄마가 입었다나? 왜, 왜, 왜? 아, 그 뭐야, 아가 옷은? 응? 응? 뭐야? 아, 캥거루구나? 어, 맞아, 나 캥거루 됐어. 언니가 이렇게 놨어. 아유, 웃겨라.